띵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나딩입니다. 예전에 제가 동물의 숲 방송하는 방법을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내장 캡처보드를 활용해서 방송하는 방법, 녹화하는 방법을 알려줬었는데, 그때 당시에 노트북을 사용하는 유저분들이 많아서 이제 제가 설명했던 방식을 활용할 수가 없다고 좀 이제 슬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외장 캡처보드를 활용해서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동물의 숲을 방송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짜잔! 요 엘가토의 HD60X라는 외장 캡처보드가 새로 출시가 되어서 요 제품을 활용해서 동물의 숲 방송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엘가토에서 제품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오! 그래서 제품 박스를 한번 자세히 보면요, 이제 플스나 엑스박스까지도 캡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플스5나 엑박으로도 방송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품 언박싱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위에 보면은 여기 오픈이 있습니다. 여기를 짜잔! 개봉! 빠밤! 오, 깔끔한데요? 여기 이렇게 장착하는 방법 사진으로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요것들이 제품입니다. 여기 바로 캡처보드. 오, 완전 심플하고 엄청 가벼운데? 되게 작아요. 제 손바닥만 합니다. 요거는 이제 연결선 C타입으로 돼 있네요. 요거는 HDMI 케이블이고요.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laughs> 스티커와 그리고 설명서까지. 짜잔, 되게 간단한 구성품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약 25만원 정도로 내장 캡처보드보다 저렴한 가격이에요. 여기 보면은 HDMI out, USB-C 타입, HDMI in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닌텐도 스위치를 요 HDMI 케이블이랑 연결하고 그 다음에 C타입 케이블을 활용해서 컴퓨터랑 연결을 하면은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우리 닌텐도 스위치랑 연결해서 동숲 해볼까요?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자, 닌텐도 스위치를 가져와 줍니다. 닌텐도 스위치를 독에다가 끼워주고요. 독이 없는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는 안 됩니다. 닌텐도 스위치여야만 하고요. 독의 뒷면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닌텐도 충전기를 먼저 연결해줍니다. 닌텐도 충전기를 연결하지 않으면 독 모드가 되지 않죠. 자, 이제 HDMI 케이블을 여기에다가 꽂아주셔야 되는데요. 캡처보드에 동봉된 요 엘가토 HDMI 케이블을 꽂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요, 여기 케이블에 High Speed HDMI cable with Internet이라고 써져 있어요. 인터넷 전송 속도가 좀 더 빠르다는 소리죠. 외장 캡처보드의 단점이 delay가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요 케이블을 사용해야 delay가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케이블을 꽂아주도록 합시다. HDMI out 부분에 요 케이블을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반대 부분은요, 엘가토 캡처보드에 HDMI in 부분에 꽂아줍니다. HDMI in 부분에 꽂는 이유는요, 저희가 아웃에 여기다 꽂았잖아요. 이 스위치 화면을 내보낸다, 송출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화면이 이렇게 이 선을 타고 쭈쭈쭈쭈 나왔어요. 그 나온 애를 어떻게 할까요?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in에다가 꽂는 겁니다. 아웃에다 꽂으시면 안 돼요. in에다가 꽂아야 됩니다. 이렇게 꽂아줘요. 그러면은 이제 스위치 화면이 이 외장 캡처보드에 들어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캡처보드에 들어간 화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컴퓨터로 옮겨야 되겠죠. 그래야 우리가 방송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있는 USB-C 타입에다가 이제 엘가토에 동봉되어 있던 C타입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이걸 꽂아서 이제 쭉쭉쭉쭉 가가지고 컴퓨터에다가 연결해주면 끝! 만약에 노트북 쓰고 계시다면 노트북에 꽂으셔도 되고요. 데스크탑 컴퓨터에 쓰고 있다면 데스크탑 컴퓨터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선을 컴퓨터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돼요. 여기 USB에다가 꽂아줍니다. 설치 중이었다가 이제 사용할 준비가 완료되었다고 떴고요. 그러면은 이제 컴퓨터에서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검색창에 OBS라고 검색을 하신 후에 OBS 사이트에 가서 OBS 스튜디오를 설치해주세요. 윈도우나 맥, 리눅스 등 쓰시는 환경에 맞춰서 설치해주세요. 저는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를 하겠습니다. 설치를 하고 실행하고 나면 요런 이제 OBS 프로그램이 이렇게 뜹니다. 일단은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장면을 생성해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캡처보드로 연결한 우리 닌텐도 화면을 띄워야 되겠죠. 그럼 여기 또 플러스가 있어요. 소스 목록에 플러스를 보시면 비디오 캡처 장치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치가 뜨죠. 이제 여기 뜨는 이 장치가 바로 캡처보드입니다. 엘가토의 HD60X 외장 캡처보드죠? 이거를 선택해줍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엘가토 화면이 이렇게 뜨죠. 그럼 지금 no signal이래요. 신호가 없대요. 그건 왜 그러냐? 닌텐도를 실행을 안 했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제 조이콘을 빼거나 아니면 프로콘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거를 홈 버튼을 눌러서 스위치를 깨워줍니다. 그러면 화면에 엘가토 화면에서 no signal이었다가 바로 이렇게 스위치 화면이 켜졌습니다. 오. 그럼 여기서 게임을 실행하면 동물의 숲 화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소리가 안 나오는 것 같죠? 스크롤을 내려보면 소리 게이지는 올라가는데 나한테는 소리가 안 들려요. 이것을 설정을 통해서 변경해줘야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점점점을 눌러서 오디오 고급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캡처보드에서 이쪽 오디오 모니터링을 선택하고 모니터링만 출력은 제거, 이거를 꼭 설정해주세요. 그러면 나도 들으면서 게임할 수 있고 녹화도 정상적으로 됩니다. 만약 밑에 있는 모니터링과 출력을 선택하면 소리가 이중으로 녹화되니 꼭 출력은 제거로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OBS 방송 녹화 세팅을 해줍니다. 설정에서 방송 탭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방송할 궤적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해주면 바로 연동이 되어서 편해요. 출력 탭에서는 화질을 설정해줍니다. 인코더는 X264로 설정해주시고요. X264는 CPU, H264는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서 인코딩하는 건데 만약 과부하가 걸린다면 H264로 변경해주세요. 컴퓨터의 사양에 따라서 세팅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bitrate가 방송 화질이 되는 부분인데요. 숫자가 높을수록 고화질이 되는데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숫자를 높여주세요. 보통 4000에서 6000 정도면 적당하고 사양이 좋다면 8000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녹화 탭에서는 녹화 저장 경로를 설정해 주시고요. 녹화 형식은 MP4, 인코더는 방송 설정과 동일하게 해줍니다. X264. 여기도 bitrate를 설정해줍니다. 저는 방송보단 녹화 중심이라 숫자를 더 높였어요. 오디오 탭에서 헤드셋과 마이크를 세팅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으로. 여기까지 하면 진짜 끝! 이제 녹화를 해볼까요? 오른쪽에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방송은 방송 시작 누르면 됩니다. 오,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씩 움직여보니 엘가토 외장 캡처보드 delay가 아예 없는데요? 내장 캡처보다 훨씬 간편하게 닌텐도 화면을 송출할 수 있어서 좋네요. 녹화가 잘 되었는지 영상을 봅시다. 아주 잘 되었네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모동숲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 로나딩의 뒤를 이을 모동숲 유튜버가 되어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딩바! 바이바이!